안녕하세요. 해인사 승가대학 보일입니다. 아, 오늘 두 번째 시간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AI 부디즘의 서막, 뭐 이렇게 거창하게 한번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수도 있죠. 뭐 AI 부디즘이 뭔지 또 조금 뭐 처음 이렇게 들어보거나 봤을 겁니다. 일단 차근차근 한번 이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딥러닝이라고 들어보셨죠? 뭐 대부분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사실은 제가 어 이게 인공지능에 또 불성이 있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으로 시작된 어 인공지능에 관심이 꽤 오래됐는데요. 어 이천십사 년이었나요? 어느 날부터 갑자기 제가 전화 한 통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동국대학교 모 교수님께서 음, 어, 그 세계 불교학 대회를 여는데 거기에 이제 인공지능과 불교라는 주제로 어, 이제 세계 불교학 대회를 열린다. 그래서 거기에 논문을 한번 제출해 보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제안을 주셨는데, 그때 제가 좀 의아했습니다. 왜 갑자기 인공지능을 말씀하시지? 또 왜 갑자기 인공지능과 불교지? 왜냐하면 저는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었지만 어, 그건 저 개인적 관심이었고요. 근데 어, 저는 그래서 좀 의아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제가 해인사에 살고 있었고, 뭐 산 속에 살고 있으면서 뭐 그닥 뭐 관심이 사실 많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밖에 삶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들어와서 한번 자료들을 찾아보고 그간에 도대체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어, 갑자기 이렇게 인공지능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까 이렇게 봤더니 그 딥러닝이라는 게 개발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전까지만 해도 하더라도 인공지능 그러면 그냥 에스에프 영화나 뭐 소설, 만화 정도에 등장하는 개념이었는데 인공지능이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을 하게 됐다는 거죠. 그것은 말 그대로 과거에 어 그냥 한참 낮은 단계에서 계속 기술적 장벽에 부딪혔던, 뭐 소위 업계에서는 뭐 인공지능의 겨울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긴 하는데, 음 그러다가 딥러닝이 개발이 되면서 인간의 어떤 사물 인식 능력보다 훨씬 어, 앞서게 되는 그런 이제 인공지능이 개발됐다. 그 핵심은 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인공지능을 개발했다. 참 놀라운 일이죠. 뭐 비근한 예로 여러분들 잘 아시고 있는 뭐 과거 이제 알파고 잘 아시잖아요. 알파고에서 저희 이세돌 구단을 눈물 흘리게 만들었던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알파고 제로부터 시작해서 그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는 알파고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미 그 알파고는 계속 진화를 했고요. 또 딥러닝 기반으로 해서 그 당시에는 알파고에다가 그 여러 가지 천재 기사들, 그러니까 바둑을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두는 사람들의 기보를 일일이 다 입력을 시켜서 이세돌 구단을 이길 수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바둑에 대해서 그러한 기보를 입력시키지 않고 바둑에, 바둑에 대한 최소한의 규칙만을 학습을 시켜놓고도 이 알파고 제로가 어, 커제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의 최고가는 바둑 기사들을 모두 이겨버리는 그런 사건들이 연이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알파고는 더 이상 바둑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이미 다 정복했다 이거죠. 뭐 업종 변경을 하면서 자신들이 관심 있는 분야, 어느 분야가 됐든 간에 도전을 하면서 뭐 이렇게 다 이제 격파를 해나가는, 뭐 속칭 뭐 도장 깨기라고도 표현하던데 어쨌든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인공지능 딥러닝을 장착한 인공지능의 기세가 거의 뭐 파죽지세입니다. 도대체 어디로 갈지, 어디까지 갈지 이제 누구도 예상 못하는 상황으로 접어들고 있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렇게 인공지능이 발전하고 개발되면서 우리 인간들이 어, 그런 형태의 기술 의존도가 계속 심화될 게 예상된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 이거 뭐 말 어렵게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다들 지금 핸드폰들 다 보고 손에 쥐고 계실 텐데요. 과거 저희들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또는 그 이전만 하더라도 과연 우리가 스마트폰을 손에 쥐면서 살지는 않았잖아요, 사실은. 근데 지금 갈수록 모든 것들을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듣고 느끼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들을 어, 그 스마트폰에 맞춰서 생활을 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경우가 바로 인간들이 얼마나 지금 기술 의존도가 심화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스마트폰이 기술이 첨단화되면 첨단화되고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점점점 인간은 스마트폰을 의존하고 어, 그 기술 의존도가 더 깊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 여러분들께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연 그러면 이대로 저희들이 그렇다고 뭐 기술을 발전을 하는 걸 반대하면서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뭐 그건 기술은 기술이고 우리의 삶은 삶이고 수행은 수행이다 하면서 이 변화에 대해서 어, 외면을 하고 무시해야 되는가, 음, 그건 아닐 거고요. 어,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이 변화, AI 시대의 불교가 관심을 가지고 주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이 시대의 이 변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우리가 대응을 하고 어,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 연기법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하셨, 해드렸는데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이 변화를 주목해야 될까, 어떤 분석들로 어떤 관점으로 볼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봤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 AI Buddhism이라고 이 시대를 명명하고자 합니다. 우리 불자들의 입장에서 보는 AI, 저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고요. AI Buddhism이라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딱 세 가지로 일단 분리해 보고 있습니다. 뭐 영어로 하시, 하면 Artificial Intelligence Buddhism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AI Buddhism이라고 하는 거죠. 뭐 이거는 여러분들 뭐 다 알 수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거는 뭐 다름이 아니고요. 어, 이런 AI 시대에 AI와 관련된 또는 AI와 관련해서 불교적 사유를 하는 또는 불교적 사유를 바탕으로 해서 인공지능 기술을 이해하는 일련의 모든 활동, 모든 뭐 정치, 문화, 예술 또는 종교, 수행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활동을 총칭하는 그런 용어로서 AI Buddhism이라는 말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비단 꼭 종교적인 역할에 국한될 건 아니고요. 불교적 사유까지도 다 포함을 해서 그러한 사유 방식으로 이 인공지능 시대를 이해하는 그 모든 것을 저는 AI Buddhism이다, 이렇게 명명하고자 합니다. 뭐 이러한 형태의 규정이 필요한 이유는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막연하게 음, 뭐 시대가 변하고 있으니 인공지능이라고 하니 우리도 뭔가 해야 되지 않느냐, 어, 뭐 뭔가 대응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원론적인 얘기를 할 게 아니라 대응이라든지 구체적 어떤 실천을 하기 전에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할 것인가, 어떤 관점, 어떤 시선으로 볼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관점의 정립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게 AI Buddhism, 첫 번째 인공지능 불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모든 형태의 인공지능과 관련된 불교적 사유 방식, 이거에 대한 모든 활동들, 이거에 대한 모든 고민들, 이러한 것들을 AI Buddhism이라고 총칭하자, 이렇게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뭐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죠. 근데 두 번째부터입니다. 두 번째부터가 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교감, 소통하는 인공지능과 인간, 이거에 관점을 둔 Buddhism, 불교를 얘기합니다. 이것도 뭐 일부러 Anima Interaction Buddhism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Anima라는 것은 라틴어로 뭐 영혼 또는 어 뭐 의미, 뭐 여러 가지 것들로 해석이 되는데요.
어, 제가 이 부분에 고, 이렇게 주목을 하게 된 이유는요. 인간이라는 게 기계와도, 이 기계하고도 상호 의존하고 연기적으로 존재한다는 그러한 점에 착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공지능 AI 시대에서 우리 주변에 스마트폰부터 시작해서 모든 첨단 기기들, 티비, 가전제품, 심지어 나의 학습 도구, 또 심지어 나의 선생님까지도 인공지능이 대체되는 이런 상황인데, 이러한 인공지능하고 인간이 끊임없이 교감하고 소통하는 그 지점에 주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인간은 기계일지라도 감정을 이입시키고요. 또 거기다가 어떤 의미를 투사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내 만년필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의미를 갖고 있어. 또 뭐 누구 스타한테 사인을 하나 받더라도 아 이건 누가 직접 뭐, 뭐 손흥민이 직접 사인을 해준 거야 하면서 의미를 부여한다는 거죠, 사람은. 그래서 사물의 말입니다. 기계는 말할 것도 없고요. 한번 제가 한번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른 것은 뭐 일례는 많지만요. 이 영상을 보시면요. 잘 보시겠지만 지금 여기서 비틀거리고 있는 이 로봇은 어, 여러분들 아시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로봇 회사에서 만든, 그것도 이천십 년도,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에 만든 군사용 로봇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군 수송용 장비들을 산악 지역에서 이렇게 운송, 수송할 수 있게끔 특화된 로봇인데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절대 넘어지지 않는, 이렇게 사람이 걷어차도 넘어지지 않는 로봇을 개발해서 이것을 유튜브에 올리게 됩니다. 제품을 선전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우리 제품이 이렇게 우수하다, 이렇게 해서 알렸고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의도와는 달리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리는데요. 그 댓글의 내용은 이 제품을 찬양하는 게 아니고 놀랍게도 로봇 학대라는 댓글이 댓글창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댓글이 달리게 되는 거죠. 만든 제조회사인 로봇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굉장히 당황스러워합니다. 원래 의도하고는 다르니까요. 근데 너무 어찌 보면 우스꽝스러운 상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지 기계를 테스트했을 뿐인데 기계에 행사한 폭력이 저게 지금 로봇 학대로까지 반응이 일어난 겁니다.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이게 사람의 형상도 아니고 단지 뭐 어떤 뭐 동물의 형상을 했다고 해야 가까울 수도 있겠지만요. 어쨌든 기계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반응은 어, 왜 저렇게 말 못하는 <laughs> 기계한테 저렇게 무자비한 폭, 폭력을 저렇게 의미 없이 행사하냐, 이거에 공분을 일으켰다는 거죠.
앞으로도 저희들이 아마 닥칠 AI 시대, 이미 십 년이 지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뭐 최근에 아마 여러분들 뭐 우리나라 유명한 세계적인 그룹 비티에스가 광고하면서 아셨을 겁니다. 최근에 현대 자동차에서 인수를 했잖아요. 아마 우리 주변에서 아마 대한민국에서도 아마 주변에 이 회사에서 만든 로봇 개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아마 이제 우리 주변에서 일상 속에서 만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아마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말란 법이 없겠죠. 근데 흥미로운 것은 우리가 거기다 이제 감정이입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그럼 정반대로 기계에 불과하고 어찌 보면 로봇 개, 로봇 반려동물에 불과한데 그럼 끊임없이 또 애착하고 집착하는 건 또 어떤가? 그건 또 바른 방식인가? 참 어려운 문제, 이제 윤리적인 문제들이 그런 질문들이 제기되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있는 두 번째 AI 부디즘의 내용은 교감, 소통하는 어, 인공지능과 인간, 어, 이 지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형태의 불교를 제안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는 많이 주목을 하고 우리 부처님의 자비와 연민이 꼭 생명체, 꼭 살아있는 것들에 국한된 것인가라는 진지한 고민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종교적, 윤리적 질문들을 우리가 던질 수 있어야 되고 또 대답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상호 의존하는 인공지능과 인간이라고 어, 표현을 했습니다. 이거 세 번째 AI 부디즘인데요. 뭐 영어로 잠깐 설명을 드리면 Animated Interdependence Buddhism입니다. 이것은 animated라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애니마, 그 영혼이나 어떤 의미를 부여하면 그 기계가 animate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와 어떤 형태의 감정을 부여받은 어, 내 스마트폰이 됐든 내가 사랑하는 반려 로봇이, 로봇 개가 됐든 어떤 형태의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진 기계들이 우리가 이미 감정을 주고 이미 의미를 부여한 이상 그러한 개체들이 서로 의존하는 그런 현상들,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불교가 어떤 관점을 제시할 수 있는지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제시하고 싶은 건 이 세 번째 상호 의존하는 인공지능과 인간이라는 개념입니다. 어, 최근이었죠. 어, 여러 그 이비에스에서 아주 흥미로운 다큐를 하나 제작을 했더라고요. 그 내용즉슨 그렇습니다.
다, 간단한 실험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인공지능 스피커 있지 않습니까? 인공지능 스피커를 그 실험 대상자들, 피실험자들한테 어, 여러 명한테 나눠주고 일주일간 같이 생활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재밌게 잘 쓰죠. 그 실험자들이, 피실험자들이. 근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그 실험자들이 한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스피커들을 전부 회수하겠다. 어, 문제가 생긴 것 같으니 가져와라. 그래서 문제가 있어서 전압을 계속 올리면서 그 실험자, 피실험자들 하여금 폐기를 할 수 있도록 킬 스위치를 누르면 새 제품으로 교환을 시켜주겠다고 합니다. 그래, 그러면서 그 피실험자들은 그 기계, 기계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이제 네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이걸 폐기해야 된다고 하면서 점점 전압을 높여갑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반응을 하죠. 뭐 폐기시켜 달라지 말라, 부수지 말라, 아니면 너무 뜨겁다, 뭐 이런 반응을 합니다. 인공지능 스피커니까. 근데 이 과정에서 인공지능 이 실험자들이 기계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단 일주일 같이 생활했다는 이유만으로 선뜻 이렇게 전압을 못 올린다는 거죠. 또 전압을 올리다가도 마지막 완전히 폐기하는 킬 스위치를 누르라는 얘기에는 누가 할 것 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망설이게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좀 너무 흥미로운 상황인 거죠. 단 일주일의 시간인데 기계에 불과한 인공지능 스피커하고 서로 교감하고 소통하다 보니까 나름의 애니마를 부여하게 된 거죠. 근데 또 그 animated 된 인공지능 스피커가 계속 또 말을 걸어오다 보니까 서로 의존하는 관계가 되고 서로 교감하는 사이가 돼버린 겁니다. 기계와 인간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은 폐기하면 새로운 인공지능 스피커를 주겠다는 그 주최 측의 얘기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폐기 버튼, 킬 스위치를 누르기를 끝까지 주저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이 피실험자들은 실험인 걸 알면서도 심지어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있게 되는 건, 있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는 참 당황스러우면서도 놀라운 결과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 어, 이 실험에서 피실험자 이십칠 퍼센트는 어, 끝까지 이십칠 퍼센트만이 킬 스위치를 눌렀다 그럽니다. 그런데 나머지 상당수의 삼분의 이 이상 사람은 그 킬 스위치를 누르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일주일도 생활하지 않고 새 스피커를 갖다 주면서 실험자들한테 그냥 문제가 있으니 폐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면 무려 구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서슴지 않고 킬 스위치를 누른다는 겁니다. 뭐 당연하죠. 그냥 기계에 불과하니까.
차이는 일주일 동안 같이 생활을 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차이라는 거죠. 그 일주일 동안 서로 교감하는 그런 인간과 기계 사이의 정서적 유대가 발생했다는 얘기로도 해석될 수 있는 건데, 앞으로도 아마 지금은 이런 인공지능 스피커라는 아주 간단하고 아주 단순한 형태의 어, 낮은 수준의 그런 우리 일상 주변의 가전 제품이라 할지라도 인간이 이렇게 쉽게 의미를 부여한다는 것, 이건 저희들이 마음을 연구하고 마음을 공부하고 마음을 수행한다고 하는 그것을 기조로 삼고 있는 우리 전통에서는 주의 깊게 주목해야 되는 그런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번째, 상호 의존하는 인공지능과 인간이라는 그 기준 속에서 AI 부디즘을 어, 그런 개념을 제시, 제안해 봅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죠. 그냥 원래 의미로서의 인공지능 불교라는 의미의 AI 부디즘이 있고요. 두 번째, 서로 교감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의미로서의 인공지능과 인간의 관점을 맞춘 두 번째 개념, 그리고 그 의미가 부여된 인공지능이 또다시 인간한테 영향을 끼치면서 서로 의존하는 관점에서의 세 번째 의미, 상호 의존하는 인공지능과 인간이라는 관점에서의 AI. 저는 이렇게 총 세 가지로 AI 부디즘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하고 제안해 드립니다. 어찌 보면 어려울 수도 있고 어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이러한 개념을 제시해야 되는가? 사실 안 해도 상관없겠죠. 그냥 즐길 수도 있고 그냥 첨단 기술을 우리가 그냥 말 그대로 즐기기만 하면 될 수도 있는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변화가 그렇게 간단한 변화가 아니고 어, 어찌 보면 전 지구적으로 또 모든 영역에 걸쳐서 벌어지고 있는 커다란 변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주목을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 불교 또는 불자들 입장에서 볼 수 있는 하나의 분석 틀 또는 관점의 구체적 수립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형태의 관점 세 가지를 갖고 이 거대한 변화를 전부 포착하거나 설명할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관점이 있을 수 있고요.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자 이러한 형태의 꼭 AI 부디즘이 아니더라도 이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는 형태의 어떤 관점 그리고 어떤 시각을 수립해 본다면 어, 이 시대에 아주 어, 휘둘리지 않고 나름의 주관을 갖고 나름의 마음을 어, 평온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도구가 되지 않을까, 저는 좋은 방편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뭐 어떠신가요? AI 시대의 AI Buddhism. 저는 뭐 불교가 어 꼭 남들이 하니까 따라서 한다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또 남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전통에도 그런 개, 개념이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지금이야말로 오히려 어 위기가 아니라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어, 과거에 이전에 우리가 산업시대에 했던 방식과 그간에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가 이 새로운 시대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에는 큰 의미를 갖지 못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과거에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산업혁명 시대를 거치면서 선진국이라고 이름을 들었던 유럽이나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국이나 과거의 열강들 또는 과거의 어, 강대국들이라고 했던 나라들이 그 산업혁명이라는 걸 기간, 기반으로 해서 지금의 어떤 슈퍼파워를 지금 행사하고 있는 건데요. 아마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를 거치면 아마 모든 것들이 리셋되는 제로 베이스, 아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큰 변화의 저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단지 국가 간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지 않고요. 우리 종교 집단 간의, 물론 개인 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종교 간의 문제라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 한국 불교 천칠백 년 역사 속에서 어, 나름 엄청나게 많은 찬란한 문화도 이루었고 하지만 또 근현대에 이르러서 일제 침략기를 거치면서 또 해방 이후에도 뭐 지금까지도 뭐 엄청나게 눈부시게 많은 어, 발전과 어떤 업적을 축적해오곤 했지만 그 과정에도 아쉬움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 불교는 어, 시대의 변화에 따라잡지 못했는가, 뭐 이런 형태, 왜 우리 불교는 갈수록 불자 수가 격감하고 있는가, 왜 우리 어, 스님들이 자꾸 출가에 출가자가 격감하고 있는가, 여러 가지 뭐 문제식들이 나름 던지고 고민하고 있긴 한데요. 이러한 형태의 세상의 변화는 저는 종교 집단 간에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봅니다. 이 모든 변화는, 그간의 변화는 어, 나름의 지금까지 못했다면, 지금까지 부진했다면 아마 그걸 만회하려고 그러면 너무나 힘들었던 사회 구조였고 틀이었다고 한다면 이 AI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는 모든 것들을 새로 시작하는 단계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 경험자도 없고 먼저 앞선 사람도 없다는 거죠. 지금 바로 우리만의 시각을 갖고 이 변화에 대해서 새로운 문제를 제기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고 자기만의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개인, 공동체, 집단, 종교 공동체가 이 사회를 위해서 보다 더 헌신할 수 있고 더 많은 가르침과 어떤 영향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일만이라도 어, 단, 막연히 이 변화에 대해서 그냥 받아들이거나 쫓아가는 입장이 아니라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자기만의 문제, 자기만의 질문, 자기만의 화두를 하나씩 갖고 질문을 던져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지금 오늘 여기 여러분들 앞에 하나도 잘난 거 없지만 와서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게 된 이유도 사실상 오래전에 딱 질문 하나로 시작된 자리가 이 인연이, 이 시절 인연이 더해지고 더해져서 여러분들 앞에 와 있었습니다. 전 지금도 제 질문과 제 화두는 그렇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에도 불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 화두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질문은 어떠신가요? 오늘 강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